아, 진짜? 잠깐만. 홈페이지 한번 볼게요. 벌써 떴네요. 얘는 왜 이렇게 일을 열심히 해? 됐지? 오케이. 자, 하나 나온 거 한번 보자. 어, 일단 당장 업데이트 되는 것들은 어, 하나씩 하나씩 우리가 짚어볼게요. 오늘 유월 삼십일에 렉 개선. 어, 아까 봤더니 아까 우리가 영상으로 잠깐 보신 분들은 조금 어 뭐야 이거 개선한 거 맞아 이럴 수 있어. 근데 거기에 그 영상에 나왔던 파티에 어떤 파티원이 들어간지를 봐야 돼. 소환사, 메카닉, 쿠노이치 이렇게 세 명이 파티하고 있었어. 렉이 안 걸릴래 안 걸릴 수가 없는 그런 조건에서 렉이 완화되는 화면을 우리가 볼 수 있었단 말이야. 그런 파티에서 그 정도의 완화다? 여러분들이 일반적으로 파티하면은 렉이 안 걸린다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지금 유월 삼십일에 패치하는 이 multi-thread 패치는 어마어마한 패치라고 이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아유, 서, 나 영상 있네. 음, 영상 보시면은 보시면은 이게 before예요. 파티 보시면은 여기 다 들어가 있어요. 여기 파티원들이 다 들어가 있는데 이게 지금 애프터도 이게 지금 바뀐 거예요. 바뀐 것도 조금 어, 렉 걸리는 거죠. 오른쪽이에요. 오른쪽 것도 좀 렉 걸리는 거 같잖아요. 근데 여기에 조합되어 있는 파티 자체, 파티원 자체가 말이 안 돼요. 어, 렉 걸리는 애들만 갖다가 썼어. 보시면은 메카닉 맞잖아. 소환사, 쿠노이치가 다 들어가 있어. 근데 이 정도야. 그러니까 이게 완화가 어마어마하게 됐다는 얘기예요, 지금. 어, 여러분들이 직접적으로 하시면은 확 와닿을 거. 어, 뭐야? 오, 어마어마한 와닿는데? 어, 이게 느껴질 거예요. 일단은 그거 패치고 칠월 칠일에 이제 당장 칠월 칠일이죠. 칠월 칠일에 아까 얘기했다시피 십이 강도 어, 여러분들 공짜로 어, 이벤트로 준다고 했으니까 어, 보상으로 받아가지고 여러분 던파하는데 쓰시면 될 것 같고, 당장 칠월 칠일에 나오는 업데이트가 어마어마하게 나옵니다. 우리가 이제 기본적으로 알았던, 알고 있었던 이스핀즈가 당연히 나오는 거고, 그리고 폭풍 역린, 그리고 던전의 라이프, 그리고 무력화 게이지 시스템이 바뀝니다. 바뀌어서 어, 어떻게 바뀌냐면 지금처럼 홀딩과 상태 변화로만 무력화를 깎는 게 아니라 타격당, 어, 그냥 타격으로도 깎이고, 그리고 딜 개수에 따라서도 깎이고, 이런 뭔가 개편들이 좀 있기 때문에 어, 여기 보시면은 어, 데미지형, 상-, 데미지형 모든 공격, 그리고 무력화 상태 이상이 모든 공격으로도 다 깎이게끔 바뀌기 때문에 어, 조금 더 그 캐릭터 간의 차이가 좀 더 줄어들 거라 예상이 돼요. 요 부분도 좀 좋은 패치인 것 같고, 이스빈즈는 당장 나오는데, 이스빈즈는 아시다시피 그 보상들이 나오는데 보상들의 융합템으로 나와요. 그러니까 융합템이 뭐냐면 기존에 던파 하셨던 분들은 융합템이 되게 그 뭐 이렇게 생소하진 않을 거예요. 근데 던, 던파 처음 하시는 분들은 생소할 수 있는데, 지금 여러분들이 파밍한 아이템에 어, 융합템이라는 아이템을 덮어 씌우는 거예요. 무슨 말인지 알겠죠? 어, 덮어 씌우는 거라서 어, 이렇게 덮어 써지는 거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음, 그래서 액세서리만 어, 일단은 이스핀지에 덮어 씌워, 씌워지는 융합템으로 어, 나오게 됩니다. 아시면 될 것 같고, 자, 그리고 폭풍영이는 여러분들 그 중간에 던전 지금 못 가시는 분들이 던전을 조금 더 갈 수 있게끔 어, 명서치를 보완할 수 있는 곳으로 이제 나왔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 그리고 이제 그 앞서 얘기 나왔던 던전과 던전만 도는 것만으로는 우리가 좀 피로감을 느낄 수 있으니까 생활형 컨텐츠인 던전의 라이프가 요번에 이제 등장하게 된다는 거, 요것도 살짝 보죠. 음. 여기서 이제 뭐 내 집을 꾸미고 내가 뭐 포인트를 얻어서 어, 어떤 것들을 뭐 씨앗을 뭐 뿌려서 씨앗을 뭐 채집할 수도 있고, 이런 것들로 뭐 물약도 만들고 뭐 이런 것도 쓴다고 하네요. 어. 그러니까 본인 물약 만들어서 본인이 써도 되고 뭐 여러 가지 뭐 활용도가 있다고 하니까 어, 이거는 뭐 가면 갈수록 계속 업데이트를 한다고 하니까 어, 재밌게 하면 될 것 같고, 이거, 이것도 부정적으로 보시는 분들도 있더라고. 또 숙제가 생긴 거 아닌가. 근데 이거는 하고 싶으면 하고 안 하고 싶으면 안 해도 전혀 숙제가 되지 않는 컨텐츠로 만들 예정이라서 여러분들이 그냥 어 내가 추가적으로 그냥 물약 만들어 쓰실 분들 쓰고 아닌 분들은 안, 사, 안 쓰셔도 전혀 부담이 되지 않는 컨텐츠로 나올 거예요. 걱정 안 하시고 본인의 선택으로 재밌게 하시면 될 것 같아요. 나도 근데 나도 이런 거 뭐 이렇게 좋아, 아까 막 안 좋아하는 편은 아니라서 어 그냥 뭐 간단하게 이렇게 만들어가지고 낚시나 하고 뭐 이렇게 여유롭게 즐기는데 어 활용할 것 같아요. 나쁘진 않을 것 같아. 그치? 나쁘진 않을 것 같아. 재밌을 것 같고, 그거 좀 나온 것 같고, 그거 좀 나왔고, 그리고 이제 밸런싱 조정이 있는데, 밸런스 조정은 이제 어떤 내용들이 있는 거냐면 주요 내용들만 좀 짚어드리면, 캐릭터 간에 지금 밸런싱이 좀 안 맞잖아요. 그 밸런싱 안 맞는 거에 큰 부분에 큰 부분을 두 가지로 이제 띵진이가 이제 뽑았는데, 띵진이 형이라고 할게요. 띵진이 뽑았는데 뭐 모든 유저들이 공감할 거예요. 지금 좀 안 맞는 게 무력화를 깎을 수 있는 부분과 그리고 결전 무기를 쓸 수 있냐, 어 결전 무기에 대한 그런 이제 문제점이 좀 있었는데, 그래서 요번에 밸런스 조정이 근원 무기와 결전 무기의 밸런스 조정이 좀 있습니다. 그래서 어, 근원 무기가 상향을 할 거예요. 상향을 해서 그러니까 일반적으로 근원 무기가 데미지가 좀 좋은 상태로 나와서 그냥 일반적으로 근원 무기를 끼는데, 어, 끼는 게 일반적인 상태인데, 근데 나는 여기에서 조금 더 util적인 부분을 챙기고 싶다 하면은 결전무기로 가는 정도로의 밸런스를 조정을 할 거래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보시고 나는 뭐 결전무기의 그런, 그런 util적인 부분이 그렇게 딱히 필요 없다 라고 하시면은 그냥 근원무기를 껴도 무난하게끔 이렇게 패치를 해준다고 해요. 그래서 그 부분 패치가 되면은 여러분들 자신에게 맞, 맞게끔 어 뭐 아이템을 착용하시면 될 것 같고, 그리고 조금 이제 안 좋은 소식을 좀 전달을 해드리면은 지금 몇몇 개의 좀 사기 캐릭들이 있죠. 여러분들 좀 아시다시피 어, 소아베라고 하죠. 어, 소울테이커, 아수라, 그리고 배틀메이지가 지금 뭐 삼 대 사기로 좀 불리고 있는데, 그 중에서 결전무기의 혜택을 좀 심하게 받는 캐릭터들이 있죠. 뭐 배틀메이지도 뭐 당연히 그렇고, 뭐 여스파도 그렇고, 그리고 뭐 소울테이커도 그런데, 근데 그 중에서 일단 언급을 한 거는 소울테이커는 언급을 그냥 했어요. 어, 띵진형이 직접 언급을 해서 소울테이커는 결전무기가 하향이 있을 거다 라고 언급을 했기 때문에 아마 소울테이커는 결전무기 하향이 있을 거예요. 근데 배틀메이지는 그 표에서도 상위 그 등급에 있었는데도 불구하고 이 등인가 삼 등이었는데, 그런데도 불구하고 뭐 배틀메이지의 결전무기는 하향이 있을 거다라는 언급은 없었어요. 일단 언급 없었지만 어떻게 될지는 잘 모르겠어요. 어, 그래서 뭐 그렇게 될 것 같고, 그리고 대신에 어, 결전무기 말고 그냥 캐릭 자체에 문제가 있다라고 언급을 한 캐릭이 있습니다. 아수라가 이제 언급이 되었는데, 아수라는 결, 캐릭터 자체가 너무 지금 너무 좋은 상태다. 그래서 아수라는 밸런싱 조정, 조정이 좀 있을 거다라고 얘기가 나왔기 때문에 아수라는 무기, 뭐 아이템의 조정이 아니라 그냥 캐릭터가 약간의 하향 조정이 될 예정입니다. 이렇게 알아두시면 조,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지금 좀 안 좋은 캐릭터들 있죠. 안 좋은 캐릭터들의 언급이 좀 있었어요. 몇몇 캐릭 언급이 있었는데 어, 그 언급된 캐릭터들만 좀 불러드리면 어, 일단은 뭐 남레인저 언급이 좀 됐었고요. 그리고 뭐, 뭐 됐지? 어, 하여튼 뭐 됐는데, 그런 캐릭터들은 당장 이제 칠월 칠일에 밸런스 조정이 되는 게 아니라 캐릭터 리뉴얼 되는 요, 요때, 어, 다크나이트도 언급이 있었고, 다크나이트, 남레인저, 하나가 뭐였지? 하나 뭐 했는데? 음, 하여튼 뭐 기억이 안 나네요. 하여튼 다크나이트랑 남레인저는 기억이 나는데 그 두 캐릭, 그리고 또 한 캐릭에서 캐릭터 리뉴얼이 첫 번째 리뉴얼이 한번 들어갈 거예요. 아, 트러블 슈터를 얘기했었나? 아, 그랬나? 그럼 트러블 슈터 이렇게 세 캐릭인가 보네요. 그 캐릭 하고 나서 그 다음 리뉴얼은 한참 뒤 요때 십일월에 또 리뉴얼이 또 들어가는 거라서 어, 그래서 캐릭터 리뉴얼은 조금 기다려 보셔야 될 것 같고, 그렇게 생각하면은 또 이렇게 생각할 수 있어요. 어, 그러면은 캐릭터, 캐릭터적인 부분의 밸런싱이 리뉴얼 되는 애들 말고 밸런싱 안 되는 거 아니야 할 수 있는데, 요때 이 리뉴얼 되는 거 말고도 제 캐릭터 밸런싱이 좀 이루어지니까 좀 기다려주시면 될 것 같고, 그리고 그거 외에 어, 이날 칠월 칠일에 여기 아이템 써져 있는 것처럼 아이템에 대한 개편이 많이 이루어집니다. 그러니까 무슨 얘기하면 기존에 우리가 얻었던 이 백오 레벨 아이템들이 음, 지금 이제 과소모 아이템들만 좀 좋게 되어 있는데, 그 외에 어, 무큐 과소모, 과소모라든가 아니면은 뭐 그 다른 아이템들 있죠. 좀 안 쓰는 아이템들, 그런 아이템들의 아이템들 개편이 있습니다. 그래서 아까 몇몇 개의 아이템들이 보여줬는데 아이템들이 많이 좋아졌더라고. 특히 뭐 반지 쪽에서, 그리고 마법서 쪽에서는 거의 뭐 그냥 독보적이었죠. 뭐 투톤링 아니면은 크리처를 쓰는 어 뭐 그 묘성도 말고 또 뭐였죠? 어 그런 것들만 무조건 거의 쓰는 걸로 되어 있었는데, 영주, 그쵸, 영주로 쓰게, 쓰게 되어 있었는데, 그런 부분에 다른 아이템들이 좀 좋아져서 음 다른 아이템을 착용할지 말지를 좀 결정해야 되는 상황이 좀 온 것 같아요. 그래서 아이템 밸런싱이 많이 조정돼서, 아이템 밸런싱이 조정되면은 조정됨에 따라서 캐릭터에도 적용이 많이 될 거예요. 그래서 어 캐릭터 자체에도 조금 그 부분에 영향을 좀 받는 캐릭터들은 상향, 간접적인 상향 느낌이 좀 생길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요거 칠월 칠일에 같이 이루어진다는 거고, 백십 레벨의 그 레벨 개선에서 뭐가 개선되냐면 던전 일단 개선되는 부분이 있고, 상급 던전 입장권을 이제 골든베릴로 판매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아마 그래서 뭐 골든베릴 잠깐 사재기가 있었는데 그래봐야 의미 없는 게, 지금 여러분들 던전 상급 던전에서 얻어지는 그 골든베릴 있죠? 그 거래 가능 골든베릴, 그 거래 가능 골든 무결점 골-, 골든베릴이라고 하죠. 그게 원래는 어, 확률로 나왔죠. 나올 때 있고 안 나올 때 있고 그랬는데, 이제는 상급 던전에서 무결점 골든베릴이 백 퍼센트 드랍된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게 골든베릴로 상급 던전 입장권을 산다고 해서 뭐 골든베릴이 모자라거나 뭐 또 사야 되거나 뭐 이런 거 아니니까 뭐 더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고, 그런 부분이 있었고, 아까 얘기 나왔던 부분에서 상급 던전의 난이도 하향이 좀 있습니다. 어, 에이치피가 약, 약 마이마 기준 십 퍼센트 정도 하향되고, 열두 시 방 그 이제 뭐 톱이랑 뭐 망치랑 나오죠. 거기 방 기준으로는 팔십 퍼센트가 하향이 된다고 해요. 그래서 뭐 그냥 스트레스 없이 대충 좀만 때리고 바로 죽여버리고 그냥 보상만 받고 나올 수 있을 정도로 하향 조치가 있다고 하니까 이제 뭐 마이스터 던전에서 스트레스 받는 일은 좀 없을 것 같아요. 그래서 뭐 그 부분 이제 패치되는 부분들이고, 칠월 이십일일 날 패치되는 부분들, 이 레전더리 옵션과 레벨 변경 시스템 요 부분을 우리가 좀 자세하게 알아보면은 뭐냐면, 여러분들 이제 그 커스텀 장비 있죠? 커스텀 장비에서 옵션을 이제 땡겨 오려고 하는데, 근데 이제 이제 뭐 옵션들 커스텀 장비도 얻기도 힘들고, 그리고 레전더리 거래 가능 아이템도 얻기가 힘든 부분이 있는데, 그 부분을 조금 더 쉽게 해주기 위해서 나온 패치라고 보면 돼요. 그래서 레전더리 옵션 자체가 원래 이제 드랍돼서 먹게 되면은 거래 가능으로 먹게 되죠. 그 먹게 되면은 옵션이 정해져서 나오죠. 세 가지가 정해져서 나오는데 랜덤에서 이제 먹으면 정해지는 거죠. 정해져 나온 상태에서 여러분들이 재화를 통해서 그거를 이제 변경을 할 수가 있어요. 랜덤하게 변경을 해서 내가 원하는 옵션으로 변경을 해서 그 원하는 옵션을 내가 땡겨다가 내 아이템에다가 커스텀 장비에다가 입혀서 쓸 수 있다는 얘기인데, 근데 이거는 조금 다른 방식이 있어서 계속해서 재화만 들어, 재화만 있다고 해서 계속해서 변경해 볼 수 있는 거 아니, 있는 건 아니고 아이템마다 변경할 수 있는 한계치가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예를 들어 뭐 다섯 번이라고 치면 다섯 번 변경하면은 끝인 거예요. 그리고 대신에 변경을 하려면은 밀봉이 풀려 있어야 된대요. 그래서 밀봉이 풀려 있고 변경을 해보고 변경이 완전 다 돼버리면은 횟수로 다 되면은 다, 횟수가 없으면은 더 이상 변경이 안 되는 거예요. 대신에 또 변경이 가능한 방법은 다시 밀봉을 하면 된대요. 다시 밀봉을 하면 다시 또 변경이 된다고 합니다. 그래서 돈이 들어가긴 하는데 일단은 그런 부분으로 커스텀 장비에서 옵션 땡길 수 있는 부분을 조금 더 수월하게 가져갈 수 있게 되는 패치가 칠월 이십일일 날 있는 거고, 그리고 이제 수련의 방 개선은 아까 영상에도 잠깐 나왔는데 이거는 개편이 좀 많이 됐더라고요. 어. 말 그대로 수련의 방에서 우리가 원래 끼고 있던 본 장비에 뭐 예를 들어 강화가 돼 있고 증폭이 돼 있고 마법부여가 돼 있죠. 그리고 뭐 재질 변환이 되어 있고 되어 있는데, 근데 내가 다른 장비를 좀 테스트를 해보고 싶잖아요. 그래서 다른 장비를 먹었어요. 근데 그 장비를 테스트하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돼요? 그 장비에다가 증폭을 옮겨주고 마법부여를 옮겨주고 그리고 재질 변환을 해주고 그런 다음에 착용하고 테스트를 해봐야 되죠. 근데 그게 아닌 수련의 방에서 그냥 아이템을 착용을 해도 다까 내가 원래 이제 증폭이나 마법부는 안 돼 있는 아이템을 차, 착용을 해도 재질 변환과 증폭과 그런 것들을 그냥 이관에서 바로 테스트를 해볼 수 있게끔 돈이 안 들어가게끔 그렇게 해준다고 합니다. 그래서 수련방에서 훨씬 더 테스트가 더 편해졌고, 그리고 이제 뭐, 뭐 그냥 무분별하게 샌드백만 때리는 게 아니라 던전에 있는 몬스터를 가져다가 그대로 연습장에서 테스트를 해볼 수 있게끔 던전에 몬스터를 갖다 쓸 수 있게 해놨어요. 그래서 훨씬 더 세, 그 세밀하게 테스트를 할 수 있게 됐고, 대신에 그 몬스터를 갖다 쓰려면 그 던전에서 나오는 재료들이 있죠. 그 도감 시스템, 도감 시스템에 어, 별 두 개, 어, 호감도 작업을 해서 두 개 정도 작업을 해야 가져올 수 있다고 해요. 근데 그 별 두 개는 만들기가 어렵지 않아요. 여러분들 뭐 해보시면은 뭐 금방 바로 달성이 되니까 그렇게 어렵지 않을 거고, 그리고 뭐 수레방에서 특이하게 뭐 황금 샌드백도 <laughs> 나온다고 하니까 뭐 그런 것도 만들어보는 재미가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거는 칠월 이십일일 날 패치가 이루어집니다. 그리고 팔월 사일, 그 아까 얘기했다시피 캐릭터 리뉴얼, 어, 패치되는 거 그거 얘기 나왔었고, 그러니까 팔월 이십오일 날 나온 레이드가 이게 레이드인데, 레이드 이전에 그러니까, 어, 쉽게 우리가 얘기하자면은 그쵸, 미니 레이드라고 보시면 돼요. 원래 우리가 본 레이드는 구월 이십이일 날 나오는 건데, 요때도 기계혁명 개전으로 레이드랑 동일한 던전이 나오는데 사 인 던전으로 가서 갈 수 있고 사 인 이하로도 갈 수 있고 이렇게 갈 수 있는 조금 더 쉬운 던전, 그러니까 레이드의 쉬운 버전이라고 보시면 돼요. 대신에 여기 던전은 바칼 레이드의 쉬운 버전으로 나왔지만 정작 중요한 바칼은 등장하지 않습니다. 어, 바칼은 진짜 레이드에서만 나오고 바칼만 나오지 않는 던전이라고 보시면 되고, 여기에서 레이드 가기 전에 패턴을 공부하고 가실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당연히 바칼 레이드보다 훨씬 더 쉬운 상태고, 그리고 보상은 동일하게 지급이 되지만 어, 훨씬 더 수량이 더 적게 지급이 되고, 바칼 레이드에서는 여기, 여기 기계혁명과 다르게 얻을 수 있는 게 뭐 한두 품, 품종 뭐 더 있다고 해요. 품목이 더 있다고 해요. 뭐 그거는 나중에 추후 공개한다고 하니까 추후에 뭐 보면 될 것 같고, 그래서 여기 나중에 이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보시면은 입장 인원이 일에서 사 명이죠. 그쵸? 레이드와는 열두 명과는 차이가 있는 거예요. 혼자서도 가볼 수 있고 네 명의 파티로 갈 수 있고, 어, 나중에 이렇게 가보시면 될 것 같고, 하여튼 뭐 여기는 어 근데 대신에 여, 이, 이 기계혁명 개전과 이 레이드와 입장 횟수는 공유예요. 그래서 나중에 레이드가 나왔을 때 여러분들이 여기를 개전을 돌게 되면은 레이드가 같이, 같이 입장에서 공유돼 버리니까 그 부분은 좀 조심하셔야 됩니다. 본인이 바칼 레이드를 깰 수 있는 스펙이라면 당연히 레이드를 가셔야 돼요. 아시겠죠? 그 스펙이 안 되고 나는 좀 더 스펙을, 스펙업을 해야 되거나 또는 내가 패턴 공부를 좀 해야 된다라고 하시면은 그 앞 던전인 개전을 돌아서 좀 더 연습을 하시고 아이템을 맞추시고 레이드를 가시면 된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때 레이드가 나오는 거고, 바칼 레이드는 여러분 아까 어, 보셨다시피 레이드에서 나오는 아이템들이 또 이제 존재를 합니다. 레이드 자체에서 여기 써 있는지 모르겠는데 여기 있네요. 음. 고정 옵션 에픽 무기가 추가돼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지금 결전 무기와 근원 무기 말고도 레이드 무기 자체가 추가가 될 거고요. 그리고 그 레이드 무기는 레이드 무기의 그 이제 무기 자체를 어 융합을 하게 되는데, 그 무기 자체에 융합을 하게 되면은 그 여러분들 끼고 있는 무기의 룩이 바뀌어요. 이 레이드 무기 룩으로. 그래서 좀 더 이쁜 룩을 좀 더 꾸밀 수, 꾸며볼 수 있다. 뭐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 아시다시피 그 앞에 우리가 했던 그 이스핀즈 쪽에서는 악세사리의 그 융합 장비가 나오죠. 근데 여기 레이드에서는 방어구 쪽에 융합 장비가 드랍이 됩니다. 그래서 방어구 쪽에 융합 장비에 내 방어구 쪽에 어, 아이템을 융합을 시켜서, 그러니까 더 쉬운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융합을 시켜서 아이템을 사용하면 될 것 같고, 그리고 뭐 여러 가지 나오고, 여기에도 또 똑같이 동일하게 신규 고정의 고정 옵션 에픽 장비가 아까 이스핀즈에도 추가되지만 이쪽 레이드 쪽에서도 추가가 됩니다. 그래서 고정 에픽은 좀 더 추가되니까 지금보다 더 많은 에픽들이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더 지금 좀 고정화된 어 좀 이제 세팅이 있죠. 그냥 뭐 과소모, 상, 상병 과소모 이런 것들이 고정화되어 있는데, 이런 장비들이 좀 조금씩 추가됨에 따라서 조금씩, 그러니까 아이템 밸런싱도 좀 이루어진다 그랬죠. 그래서 조금씩 조금씩 아마 장비 세팅이 조금 조금씩 바뀌게 될 거라고 예상이 됩니다. 그래서 요건 나중에 해보시면 될 것 같고, 그리고 좀 다른 부분은 뭐냐면 아까 그 이스핀즈도 그렇고 요 레이드도 그렇고 어, 랜덤성을 좀 없앤다고 해요. 그래서 뭐 재료를 어, 확정적으로 이제 재료를 동일하게 드랍을 해가지고 그 재료를 먹어서 재료를 가지고 어, 정가 구매를 하는 뭐 이런 식으로 이제 어, 시스템을 운영 한번 해볼 거다라고 얘기가 나왔던 부분이라서 일단은 운빨 부분이 좀 많이 없어질 것 같고, 일단 레이드 못 보신 분들 있으니까 약간 영상 잠깐 볼게요. 아직 개발 중인 영상이라서 당장 나오는 거 구월 이십이일이니까 아직도 삼 개월이 남아있어요. 지금 이 영상에서 많은 부분이 바뀌게 될 거예요. 어. 그리고 지금 화면 넓어 보이죠? 아마 지금 와이드 버전으로 촬영한 것 같아요. 와이드 버전이 이제 패치가 되죠. 십육 대 구 와이드 버전으로 좀 더 널찍한 화면으로 좀 보게 됩니다. 그래서 좀 보시면은 좀 되게 좀 너, 어, 좀 널찍하게 좀 보인다고 좀 느껴질 거예요. 어? 왜 이렇게 화면이 넓게 보이지라고 느껴질 거예요. 그쵸? 음. 그래서 패턴이 조금 더 직관적으로 좀 잘 보일 거예요. 장판 피하기도 좀 더 쉬울 테고, 중간중간에 이렇게 나오는 드라, 그 용들은 그 저기죠. 바카를 수호하는, 음, 스피라치, 뭐 냉용 스카사 뭐 이런 애들, 어, 그런 애들이라고 보시면 돼요. 시스마 뭐 이런 애들. 이렇게 해서 레이드가 이제 당장 나오게 되는데 아직 바칼, 바칼 모습을 공개하지 않았어요. 뭐 이렇게 나오게 되는 거고, 그래서 여기 패치가 이제 구월 이십이일 날 패치가 될 예정이고, 자, 그리고 시월 달에, 시월 달에 아까 우리가 요, 이 영상에서 봤다시피 이 십육 대 구 와이드 모드가 정확히 추가가 됩니다. 아, 뭐 와이드 모드 살짝 보자고. 예. 설명보다는 여러분들 눈으로 보는 게 확 와닿으니까. 여기 이제 before예요. 지금 여러분들. 근데 이게 애프터예요. 이게 확 멀어져, 확 당겨져 이렇게 보이죠? 어, 카메라가 쫙 멀찌감치해서 당겨서 보는 거야. 그래서 여러분들이 화면 볼 때 확 튀인 느낌이 들 거예요. 던전에서도 이렇게 나오면은 이제 패턴 피하기도 너무 좋아지고 던전을 도는 맛이 훨씬 더 있어진다는 얘기지. 음. 아, 이거는 정말 패치되면은 정말 재밌을 것 같아. 일단 요거 이제 와이드 버전 패치 된다는 거, 어, 알아두시면 좋을 것, 좋을 것 같고, 여기 이제 시월달 패치입니다. 그래서 시월달에 또 결투장 패치도 있어요. 그래서 결투장은 지금 이제 밸런싱 패치, 그 캐-, 그 뭐 결투장 캐릭터 밸런스도 패치를 하고 있지만, 중요한 거는 결투장도 십육 대 구 와이드 버전을 지원하기 위해서 지금 테스트에, 어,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테스트가 완료됨에 따라서, 어, 뭐, 뭐 여러 가지 문제가 없다면 결투장도 와이드 모드를, 어, 추가를 해준다고 해요. 그래서 이제 되게 불편하게 화면이 계속 바뀌는, 그러니까 지금 던파하다가 결투장, 결투장 가면은 정사각형 화면으로 바뀌죠. 그래서 되게 불편하죠. 그래서 그 부분이 이제는 조금 더 편해지게 바뀐다. 요 부분이랑, 그리고 이제 결투장 캐릭터 밸런싱 하면서 어 이제 블레이드와 그리고 어설트도 결투장으로 들어가게 됩니다. 그래서 뭐 어설트가 로봇 끌고 갈 거예요. 어떤 밸런스가 나올지도 모르겠지만 일단은 어 결투장에 어설트와 블레이드가 추가된다는 거. 그리고 이제 결투장 자체에 그런 게 나온대요. 여러분들 뭐 그 오락실에서 철권 같은 거 해보신 분들은 알 거예요. 철권이 이제 피가 어느 정도 낮아지면은 낮은 피에서 그 레이지 모드라는 게 발동되죠. 그래서 뭐 데미지가 세지고 필살기도 쓸 수 있고 약간 이런 레이지 모드가 발동이 되는데, 결투장에도 그런 모드를 추가를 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뭐 어떻게 추가될지가 정확하게 나온 건 아니지만 그 레이지 모드처럼 약간의 그런 모드들이 추가된다고 하니까 어 조금 더 지금 결정보다 조금 더 어 재밌어질 거라고 예상이 돼요. 그래서 요거는 그래도 나오면은 여러분들이 한번 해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뭐 그런 부분이고, 그리고 시월 달에 패치되는 상급 던전 마스터 입장권 강화는 무슨 얘기냐면 지금 여러분들이 가시는 그 마스터 던전 얘기하는 거예요. 상급 던전, 상급 던전 얘기하는 건데 어떤 얘기냐면 여러분들이 지금 시월 달쯤 되면은 이미 구월 달에 레이드를 돈 상황이라서 spec up이 어마어마하게 됐을 거예요. 어느 정도 spec up이 된 상황이기 때문에 어, 상급 던전인 마이스터 마스터 던전이나 뭐 파죽성 마스터 던전이나 뭐 이런 던전은 이제 더 이상 갈 필요가 없어지겠죠. 왜냐하면 거기는 이 레이드보다 더 안 좋은 아이템들이 나오고 이미 그쪽에서 먹을 수 있는 명성치 아이템들은 다 먹었을 테니까요. 그쵸? 그럴 때 나오게 되는 상급 던전 마스터 입장권 강화 버전입니다. 그래서 마스터 입장권에다가 어, 여러분들이 지금 쓰지 않고 있는 거의 뭐 버려지는 거죠. 라이온 코어. 라이온 코어를 사용을 하게 되면은 그 마스터 던전의 입장권이 어, 업그레이드가 됩니다. 강화 버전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조금 더 던전이 조금 더 뭐 이렇게 뭐 더 엄청 어려워진다라고 할 수 없지만 그래도 다양한 더 강력한 보상이 나오게 된다. 그러니까 명성치가 좀 더 높은 아이템이 나오게 된다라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여기 던전은 여러분들이 본캐를 키우는 것도 당연히 도움이 되겠지만 부캐를 키우는 것도 어마어마하게 도움이 되실 거예요. 그래서 여기서 시월 달에 또는 신규 유저나 부, 아니면은 올드 유저는 부캐를 키우는데 조금 더 도, 도움이 될 수 있는 상급 던전 마스터 입장권 강화 버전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시월 달에 패치될 예정이고, 자, 십일월 때는 다시 캐릭터 리뉴얼 패치가 있을 예정이고 두 명인데 이건 아직 언급이 되지 않았어요. 어, 그래서 패치가 됐, 패치가 될 거고, 그리고 십일월 달에 이제 대마법사 차원의 회랑이 나오는데 여기는 지금 어 뭐 정확하게 뭐 이렇게 확실하게 던전을 보여준 건 아니에요. 이제 뭐 만들고 있는 개발 중인 상태인데 여기에도 동일하게 뭐 레이드 이후에 컨텐츠라고 보시면 안 돼요. 그러니까 레이드를 돌고 나서 레이드에서 얻어진 아이템에 아이템을 맞추고 나서 더 높은 던전을 가게 되는 던전이 아니라 그 레이드가 나왔는데도 못 가시는 분들 있죠. 그 아직도 레이드를 못 가고 아직도 스펙이 좀 딸리시는 분들을 위해서 나오는 레이드 뒤에 나오는 후속 던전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여기 던전을 도시고 여기에서 얻어지는 아이템으로 조금 더 spec up을 하시고 레이드를 조금 더 가시는데 도움이 되게 편하게 접근할 수 있는 그런 지원 컨텐츠로 보시면 돼요. 그래서 여기는 레기온 던전이라고 이제 표기, 표기를 이제부터 하는데, 여기 던전과 이, 이 차원회랑 던전과 앞에 나오는 이스핀즈 그 두 군데가 레기온 던전인데, 이 두 군데는 그 운영자가 직접 언급한 여러분들이 그 재화를 벌 수 있는 재화 던전이 된다고 이제 생각을 하시면 돼요. 그래서 그 여기서 나오는 재료 가지고 뭐 카드를 구매해서 카드를 쓴다든가, 여기서 나오는 골 나오는 재화로 뭐 골드를 좀 골드벌이를 한다든가 이런 재화 던전이 된다고 하니까 여러분들 나중에는 이런 레기온 던전을 그쵸 꼭 도셔가지고 재화를 버셔서 그 아이템, 그 돈을 가지고 여러분들이 이제 던파를 하시는데 도움이 되는 데 쓰시면 될 것 같아요. 아시겠죠? 뭐 그렇게 하시면 될 것 같고, 어 여기는 다시 한번 얘기해드리지만 레이드를 레이드를 깰 수 있는 스펙이 와서 도는 게 아니라 레이드를 못 도시는 분들이 들어가서 돈다고 얘기를 드렸어요. 아시겠죠? 이스핀즈도 마찬가지고 대마법사 마찬가지고 여러분, 여러분들이 스펙이 낮은데 들어가서 여기서 얻어지는 아이템을 가지고 spec up을 해서 레이드를 가시는 거예요. 아시겠죠? 레이드 이후에 나오는 던전이라고 레이드보다 높은 던전이 아니에요. 착각하지 마세요. 자, 그리고 십이월 달에는 일에서 백 레벨 스토리 개편이 좀 있대요. 그러니까 스토리, 지금 나와 있는 스토리가 바뀐다는 얘기가 아니라 스토리가 조금 더 흐름에 맞게 정리되고 그 대사들이 조금 더 좀 매끄럽지 않는 부분들을 조금 더 개선해서 다시 내놓는다고 해요. 그래서 어 뭐 요거는 그런 부분이 부분이니까 차후에 한 번 더 추가적인 설명이 있다고 하니까 그때 얘기를 나눠보면 될 것 같습니다. 일단 여기까지 일단 간담회에서 나온 소식이고, 이거 외적으로 나온 소식은 아까 우리가 이제 이벤트 언급했던 지금 당장 접속하시면은 사만 원에 팔고 있는 패키지를 공짜로 줍니다. 사만 원짜리예요. <laughs> 공짜로 주고, 그리고 당장 이제 좀 남았지만 칠월 칠일에는 십이 강을 그냥 공짜로, 원래 없던 내용이었는데 십이 강을 공짜로 주기로 약속이 됐어요. 그래서 칠월 칠일에 여러분들 십이 강까지 공짜로 받을 수 있기 때문에 어 던파 지금 아마 아예 안 하고 있었으면 뭐 상관없는데 요번에 복귀했다가 요번에 좀 너무 피로감이 너무 쌓여가지고 조금 힘들었던 분들, 분들도 어 다시 하셔도 어 문제가 없을 정도로 어 간담회가 좀 성공적으로 패치가 됐네요. 그래서 지금 이 영상을 보시고 어 해볼까 말까 하신 뭐 고민 중이라면은 어, 저도 오늘 장례식일 줄 알았어요. 근데 매우 축제처럼 나와서 잘 나왔기 때문에 그냥 하셔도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아마 어, 다시 아이템 성장시키려면 어떻게 해, 뭘 너무 힘들어 이렇게 생각할 수 있는데, 여러분들이 안 하고 있을 때 이미 여기 패치 말고 중간에 한번 패치를 했습니다. 그래서 성장과 이관 시스템을 패치를 해서 지금 성장, 아이템 성장해서 아이템 옵션 레벨 맞추기가 너무 쉬워진 상태예요. 그래서 지금 명성 올리기 되게 쉬워, 쉬워진 상태라서 이미 패치가 돼 있기 때문에, 그건 돼 있어요. 이미, 이미 돼 있기 때문에 그냥 지금 하시면은 편하게 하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사만 원짜리 패키지 받으시고, 받으시고 그냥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간담회 매우 성공적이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요렇게까지 정리해드리면은 지금 간담회에서 나온 내용 다 정리해드렸어요. 그래서 재밌게 하시고 모르는 거 있으면은 뭐 생방 와서 물어보시든가 아니면은 뭐 유튜브 영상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뭐 추천 저 좋아요랑 댓글 좀 써주고, 아유, 감사합니다. 구독 좀 해주시고, 아, 뭐 추천 캐릭터 뭐 이런 거 물어볼 수 있는데, 여러분들 뭐 지금 캐릭터 밸런싱 한다고 하니까 어, 추천 캐릭터 다시 또, 어, 할 필요가 없게 됐네요. 원래는 지금 너무 사이키리라고 되어 있는 소아베, 그러니까 소울, 아수라, 배틀메이지 추천하는 게 맞는데, 그 캐릭터들이 조금 더 하향 패치가 좀 있고 다른 캐릭터들이 좀 상향 패치, 그리고 아이템에 대한 개선이 있다고 하니까 어, 지금은 어떤 캐릭을 해야 된다라고 추천하기에는 되게 애매한 상황이라서 여러분들이 보시고 일단은 재밌어 보이는 거 하시는 게 맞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버퍼 캐릭 하나 키워보는 거 괜찮을 것 같아요. 버퍼 캐릭에 대한 패치, 상향 패치가 좀 있다고 하니까 어, 버퍼 캐릭을 하나 정도는 키워보시는 걸 일단 추천합니다. 한번 재밌게 하세요.